세상의 모든 학교의 동아리를 찾아가는 동방자 김동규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혹시 어떤 동아리 오늘 가는 거죠?
오늘의 동아리는 한남대 미메시스 연극 동아리입니다.
여, 연극 동아리요? 아니 나도 좀 연기 했었는데 그 막 아, 학원 다니면서 아, 오랜만이다 추억. 근데 이 한남대학교에 연극 동아리가 있어요?
네.
아, 그럼 저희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돼요.
아, 네, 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미메시스 동아리 방 맞죠?
네, 맞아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아, 지금 안에서 무슨 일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아, 네. 지금 배우들이 안에서 단체로 성량 연습을 좀 하고 있거든요.
아, 성량 연습.
네, 네.
아,
어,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 네.
아, 네.
아, 네.
지금 이 순간.
제정신이야? 어?
어?
내가 다 외워라 했어 안 했어? 머리에 달려있고.
아, 아, 많이 당황하셨죠? 아, 가끔 저런 그 배우들이 있거든요.
아, 아, 네.
알죠, 알죠. 그 배우들 약간 유별난 거.
아, 저도 알죠. 이, 이 바닥 다 그렇지.
네, 네. 어, 그, 그 저희 연습실 보러 가실래요?
아, 네, 좋죠. 연습실로 가죠. 아, 네.
네.
아, 이상한 아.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 여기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아, 네. 여기가 저희 배우들 연습하고 있는 연습실이거든요.
네. 아,
네. 여기가 이제 지금 안에 들어가시면 배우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럼 지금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네, 들어가시면 돼요.
아, 이제 안 걸리는데? 어, 네.
좀 세게 해요.
뭐, 뭐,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일단 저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아, 네. 아, 깜짝이야.
네, 네.
아, 또 뵙네. 아,
지금 저게 훈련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네.
네, 지금 멍 때리고 있는 게 아니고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네, 맞아요.
아, 지금 뭐 하고 있나 봐요?
네, 네.
아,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지금 이제 되게 굉장히 몰입해 있거든요, 보시면.
네. 아, 어, 아, 이게. 어, 뭐 지금 말 걸어도 되는 거예요?
네, 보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살아있어요.
아니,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마이즈노 훈련하기 전에 거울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거울? 아니죠. 거울? 아, 재밌겠다.
어, 해보실까요, 한번?
아, 그래요? 어, 저 할 수 있어요?
관심, 네. 네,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럼 저 누구랑 하는 거예요?
그 뭐 저희 배우 중에 한 명 누구?
배우? 뭐 선? 이반님이요? 아, 오케이.
가방 저 주시죠.
아, 그럼 바로 올라가서 하면 되는 거죠?
네. 아, 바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거 행동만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주도하셔도 되고 저를 따라하셔도 됩니다.
그 저희 이제 발음 연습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아, 그럼 저 또 이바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이거는 그 누구랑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냥 여기 대본에 쓰여진 거 읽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네.
아,
어, 그 저희 배우들 실력 한번 보실래요?
아, 네.
네, 배우들. 네, 잠깐 일로 와볼까요? 네. 네. 네, 오세요, 오세요. 왜 이렇게 긴장을 했어요? <laughs> 아, 오세요, 오세요. 어디 가시려고?
인천 강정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고 부천 강정 공장 공장장은 양 공장장이다.
맞죠?
인천 공장 공장장이는 에? 에, 자, 자, 자.
아이, 뭐 실수하셨나 보다. 아, 원래 안 이렇잖아요.
자, 다시 해볼까요?
아, 뭐 한번 다시 해보면 되지. <laughs>
인천 인천 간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
야, 오늘 좀 몸이 안 좋으신가 보다.
아, 아 그럼 이제 동규님 한번 해보실까요?
아, 제가요?
네네.
아, 넘어갈게요. 네.
넘어가죠. 오케이. <laughs> 목이 붙어가지고. 어, 오늘 좀 어떠셨나요?
아, 이바님 덕분에 조금 곤란스러웠던 적이 좀 많았는데, 아, 뭐 그런 것도 재미가 있었고, 특히나 그 부원들이 그 연습이나 그 연극에 도움되는 발성 훈련 같은 것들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어, 배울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아,
다른 동아리들도 마찬가지지만 연극 동아리도 배울 게 많았다.
음.
아, 맞아. 그 미메시스 동아리가 십이월 오일에 정기 공연을 한다고 들어가지고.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그, 네.
오케이, 그럼 저희가 특별히 십 초 동안 홍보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십 초요?
십 초요.
십 초요?
준비되셨죠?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아, 저희 한남대학교 연극동아리 미메시스 청리몰에서 십이월 오일 오후 일곱 시에 여러분들 찾아갑니다. 신비한 마을 올모스트 메인의 신비한 사랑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여기까지 동아리 홍보였고요. 네, 지금까지 동아, 연극 동아리 조용히 하세요.
완벽, 완벽했죠? 완벽했죠?
마무리 멘트 하고 있잖아. 연극 동아리 탐방하러 온 이제 동방자 김동규였습니다. 네, 미메시스 연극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